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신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유주입니다.
야하.
여기 앞에 이렇게 포춘 쿠키가 또 있어요.
아, 또 배가 고픈데.
한번 까볼까요?
아, 배가 고픈데.
출출한데 한번 먹어볼까요?
가장 눈에 먼저
나는 안에서 뽑겠어요.
나도 느낌이 오는 거.
아, 이런 거 너무 재밌어.
느낌이 왔다니까.
개봉박두.
이거 너무 재밌어.
개봉박두. 용? 어?
너무 이거 막 악당은 없죠? 다 좋은 거죠? 모르죠?
ASMR.
자, 가끔 소극적인 자세를 보이는 것도 매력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항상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말입니다. 신선한 변화는 삶의 활력소입니다.
너 좀 조용히 하면.
오케이, 오케이.
맞는 말이네요.
뭔가
유하게 돌릴 만한데 뼈가 있네요.
오케이. 은하 언니.
자, 저 포춘 쿠키 이런 거를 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
나도.
자,
캐스터네츠 같다.
글씨가 생각보다 조그만
되게 맛있네요.
새해에는 남과 같기를 바라지 마세요. 당신은 남과 다르고 잘할 수 있는 일도 다릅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유능한 사람입니다.
그만 좀 따라해라.
아.
그쵸, 은하 유능하죠.
남 좀 그만 따라해라.
그러면 그 마지막 고음 한번 불러볼까요? 유능하이가. <laughs>
처음부터.
네.
와우.
네, 소원 언니. 되게 뼈 때리는
제가 아까 살짝 와우.
뒷면은 뭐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새해에는 개인적으로 손해보거나 곤란했던 많은 부분들이 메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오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laughs> 바짝 긴장하십시오.
열심히 살아라.
긴장하십시오.
긴장해라.
네, 긴장하십시오.
긴장 좀 하고 살아라.
긴장 좀 해라.
아, 이거 ASMR 한 거예요?
네.
설마? 섬세하시네요.
잠깐만.
여기 길어?
새해에는 작은 서점에 들러 시집을 사보십시오. 메마른 당신의 감성에 맑은 샘과 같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감성은 아이디어를 샘솟게 하고 옳은 판단을 도와줍니다.
와.
감성이 메말랐다고. 감성이 메말랐다.
감성이 없는 자요.
저 이거 좀 맞는 것 같아요.
책 좀 보고.
맞는 것 같다.
나는 맞는 것
감성이 조금 메말랐더라.
맞아, 너 조금 애가
좀 애가 촉촉할 필요가 있어.
네, 저 해보겠습니다.
건조해 애가 되게.
너무 맛있어.
나도 되게 길어.
그래서 대기실이 건조해.
와우! 새해에는 감정이나 재능이 부각될 것입니다. 창의적인 면에서 이처럼 자신감을 느껴본 적이 없을 정도로군요. 이것은 기회이니 뒤로 숨으면 아쉬움이 남게 될 것입니다. 아, 나의 해다. <laughs>
아, 이건 어떻게 그걸
어떻게 시비를 걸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딴지를 걸어야 될까요?
어떻게 딴지를 걸어야지?
너 날아다녀라.
여자친구도 새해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또 여러분 2019년 설 특집 아육대가 있잖아요. 남아있잖아요. 여러분 다 같이 어떻게 해야 되죠?
본방사수!
네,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다.
많이 받으세요.
되게 맛있네요.